이어갈 수 있었는데 그날 GS전에선 초반 기싸움에서 밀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2위의 IBK 기업은행 이정철 감독을 김세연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2016-2017 V리그 6라운드 흥국생명과 IBK의 맞대결. IBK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1세트입니다. 리시브가 흔들렸던 흥국생명, 밀어넣기 타빌러브가 몸을 숙였습니다. 이재영의 첫 공격, 블로커 맞고 이고은 세터 후위 공격, 어택 커버. 박정아가 때립니다. 신연경 멋진 수비. 타빌러브의 연타성. 김미연 첫 득점 어디로? 다시 막아냅니다. 초반부터 뜨겁습니다. 이동 공격, 이것을 또 막는군요. 김미연이 3단 처리 길게 언더토스, 타빌러브 김미연 멋진 수비, 백토스. 박정아가 빈자리 블로커 맞고 나가면서 첫 득점은 박정아. 득점 하나 났을 뿐인데 벌써 뜨거워집니다.
네, 양팀 다 이 아주 대비가 잘 돼 있는 듯한 디그가 이루어졌잖아요.
네,
마지막에는 이 박정아 선수가 본인의 노련미로 볼 처리를 잘해주네요.
네, 타빌러브의 왼손을 보면서 쳐내기 시도 박정아 첫 득점. 196cm의 러브 리셸 향했고 박정아 성공합니다.
네, 좋죠.
두 개 스파이크 성공, 한 개는 범실이었습니다.
오늘 이 기업은행의 이고은 세터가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 큰 경기를 많이 치르지 못한 이고은 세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그 중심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또 오늘 경기 내용도 틀려지겠죠.
네, 이 부분에서는 외국인 선수에서는 1위입니다. 리셸 향했고 언더토스 김희진의 첫 공격. 조송화 위치가 좋았습니다. 신연경이 때립니다만 블로킹 성공. 박정아.
네, 지금 최근 이 기업은행의 블로킹 타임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나 김유리 선수의 블로킹 타임도 좋고요. 지금은 이 박정아와 김희진 선수의 블로킹 타임을 정확하게 맞춰주네요.
예, 박정아의 오른손에 걸렸습니다. 12대10 2점 차 앞서는 흥국생명 어렵게 리시브 흔들. 다시 기회 맞이합니다. 조송화 세터 러브가 살짝 붙었지만 건져 올립니다. 리셸 힘으로 뚫어냅니다. 메디슨 리셸.
러브 선수의 펜트가 득점이 나는 줄 알았어요.
예,
그만큼 이 박정아 선수의 수비 집중력도 매우 좋았고요. 이 수비 하나로 득점을 하나를 이뤄냅니다.
그렇습니다. 정시영 투입. 조송화 세터의 서브 20대 20 동점 1세트. 박정아, 조송화 올렸고 그리고 타빌러브 리셸이 막습니다.
박정아 성공하면서 1세트 20점 이후의 역전 21대 20 기업은행입니다.
네. 정말 좋았습니다. 이 3박자가 잘 맞았죠.
네,
미셸 선수가 잘 받았고 이고은 세터가 정확하게 연결하면서 박정아 선수의 득점 정말 좋았죠.
그렇죠. 김유리가 빠지고 노란 투입. 1세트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고 지금은 정말 범실 하나면 울고 싶을 정도로 아쉬운 범실이 되겠습니다. 이재영을 향합니다. 타빌러브 스파이크 어택 커버 그대로 넘깁니다. 김희진, 이고은 세터 박정아에게 믿음을 갖고 박정아 득점, 연속 득점 22대 20.
네, 기업은행의 이 블로커의 예측이 매우 좋았습니다.
예.
지금은 러브 선수에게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기업은행의 블로커가 예측이 잘 되어서 러브 선수의 공격을 잘 유효 블로킹 시켜주죠.
네, 이정철 감독의 작전 시간이 성공이. 중요한 서브 타빌러브 한 점차 앞서는 IBK 기업은행 2점차 23대 21을 만드는 박정아입니다.
네, 박정아 선수가 이 레프트 코너 보고 길게 길게 때려내고 있잖아요.
예,
이런 경우라면 수비하기가 매우 어려운데 그만큼 박정아 선수가 타점이 잘 살아 있었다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들이 좀 더 유해졌어요.
조금 더 긴장감이 풀렸겠죠.
예, 박정아 성공.
아, 박정아 선수 이 최근 5라운드 지금 이 라운드에 들어오면서 박정아 선수의 가장 좋은 부분이 지금 이 부분입니다. 스트레이트 직선 공격을 때릴 때 힘들이지 않고 손목으로 가볍게 가볍게 때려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높은 블로킹이 온다 할지라도 아주 높은 타점에서 때려냅니다.
에이 신연경 시동을 겁니다. 시동 걸었고 네트 맞고 들어옵니다. 박정아의 강타 피합니다만 안쪽.
조송화 세터의 블로킹 위로 아주 잘 때려내죠.
예,
그 이전에 이 남지현 선수의 서브 리시브가 매우 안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고은 세터도 편안하게 토스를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서브 김나희 짧게 떨어집니다. 박정아 활용.
네. 지금처럼 박정아 선수가 타점을 잡아서 빨리 때려내야 됩니다. 강하게 세게 때리려고 하면요, 타점이 떨어지거든요. 네.
굉장히 빠르게 신연경의 연속 서브 범실 없이 7점 차. 박정아 코스가 좋았습니다.
네, 박정아 선수 편안하게 가볍게 때려내는 모습이고, 아, 기업은행은 이 속공이 조금 나와줘야 되겠어요.
예, 네, 최선아가 들어갔고 박정아가 잠시 빠집니다. 김수지의 서브, 리셸이 받아 올렸고 박정아 어택 커버, 이고은 세터. 다시 박정아가 밀어넣기. 강미 감독 바로 앞쪽에 안쪽에 들어옵니다.
네, 이 흥국생명의 블로커들이 손을 다 뺐었어요.
네,
하지만 박정아 선수 그대로 밀어내죠.
그렇죠. 차곡차곡 양팀이 점수를 쌓고 있는 3세트입니다. 경기는 10득점이 안 됐는데 오늘 벌써 11득점입니다. 박정아가 타이밍 맞췄고 7대6에서 한 점차 앞서는 흥국생명, 두 점차 앞설 수 있는 기회. 하지만 남지현 리베로 동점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 크게 뛰면서 박정아 동점.
오늘 이 기업은행은 큰 공격에서 박정아와 리셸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고 김희진 선수가 아직까지 2득점에 묶여 있습니다.
네, 김미연 서브 직접 갑니다. 여기서 조송화가 살렸습니다만, 그리고 후위 공격 조송화가 충격을 흡수했고 이번엔 박정아의 강타, 박정아 통합니다.
아, 수비 좋았어요.
박정아의 호쾌한 공격이 통하면서 8대7로 기업은행이 흥국생명에게 현재 3세트 한 점을 앞서갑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20대 18 앞서는 흥국생명. 이고은이 어디로? 박정아 성공.
네, 박정아 선수가 한 번 더 점수는 주지 않죠.
네, 들은 이 만화도 아실 거예요.
<laughs>
<laughs> 올려줍니다. 박정아. 역시 박정아도 해줄 때 어디선가 나타나는 박정아.
네, 어려운 볼을 박정아 선수가 처리를 잘해줬고 러브 선수가 수비를 나오면서 준비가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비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렇습니다. 22대 22 동점. 최선아가 투입돼서 서브 준비. 박정아 빠졌습니다. 석점 차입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날카로운 서브가 나왔고, 어휴, 네, 지금은 박정아의 서브가 날카로웠지만 공격 제대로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범실. 그렇습니다. 어렵게 봤습니다. 날카로운 서브. 이재영 툭 밀어넣습니다만 해결사 본능이 나오나요? 박정아. 이번엔 흥국에는 이재영. 하지만 남지현 리베로. 리셸이 힘으로 조송화 받지 못했고 리셸 득점. 다시 추격하는 IBK 기업은행 한 점 차입니다. 할 수 없는 승부. 박정아 서브. 조송화가 어디로 이재영을 향합니다만 그것도 박정아가 건져 올렸고 메디슨 리셸, 리셸의 강타는 러브의 손을 향합니다.
야,
리셸의 득점 10대 10 동점. 동점. 박정아 계속 서브.
이재영이 때립니다. 박정아 건져 올립니다. 묘하게. 그리고 리셸은 그러나 김혜선 리베로.
수비 좋아요.
그리고 파빌러브의 후위 공격 밀렸는데 판정이 나갔다는 판정. 그러나 흥국생명 선수들은 확실하게 블로커 맞았다. 박미 감독한테 이야기합니다. 볼까요? 중요한 상황인 만큼 신중하게
판독 결과 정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맞지 않고 나갔습니다.
네.
박정아 연속 서브. 박정아의 서브 때 동점과 역전까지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서 범실.
네.
지금 보이는 해결사 역할은 이재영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박정아의 서브 때 결국에는 지금 12점까지 뒤집어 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서브의 중요성이 지금 필요한 4세트죠.
예, 박정아의 서브가 계속 잘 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영이 박정아의 서브를 끊지 못했고, 그리고 리셸 성공!
이 서브라는 것이 꼭 서브 득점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만큼 날카롭고 코스를 정확하게 했을 때 이 상대의 서브 리시브 라인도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박정아의 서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정아 여섯 번째 서브 역시 날카롭게. 파빌러브 박정아의 서브는 일곱 번째로 이어지면서 14대 10이 됩니다.
를 유도할 수 있는 아주 강하진 않지만 지금 요소에서 서브가 정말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박정아가 서브를 8개 연속했다는 것은 뭐 연속 7득점 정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 8개 연속 서브 박정아 역시 날카롭게. 박정아의 서브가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리셸이 빈자리!
네.
박정아의 서브는 9개째 연속 준비합니다. 지금 보면 재밌는 것이 박정아가 서브 이제 9개째 연속하고 있고 그 연속 서브 가운데는 리셸의 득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상대의 리시브 라인을 완전히 흔들어 놓고 지금 디그 이후에 리셸 선수에게 연결하면서 득점을 이뤄내는 기업은행입니다.
9개 연속 박정아 역시 어렵게 리시브를 받습니다. 신연경. 자, 박정아의 서브는 9개까지. 서브 역시 길게 부담을 주는 서브. 그리고 박정아, 김혜선 리베로, 그리고 이재영 동점 기회가 아직 안 나왔고 박정아 어렵게 연타. 흥국생명의 동점 기회. 이재영이 때립니다만 2단 3단 높게 처리. 다시 동점 기회. 피말리는 승부 동점 기회. 하지만 마지막에 터치가 누군가요? 안 닿다 닿다. 닿는지 안 닿는지 모두가 흥분할 수밖에 없는 1, 2위의 빅매치. 주심은 선심을 부릅니다. 중요한 판정. 갑자기 조용해지고 있는 인천 계양체육관. 볼까요? 볼까요?
지금은 역시 중요한 매치인 만큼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파이널 세트 1, 2위의 대결. 승점 차는 1점 차. 1위는 흥국생명, 2위는 IBK 기업은행. 자, 결국 7대 6에서 김수지 8 맞고 나가면서 8대 6 기업은행이 2점을 앞선 가운데 코트의 진영을 바꾸겠습니다. 많은 감독은 코트에서는 아닌데 웃습니다. 이정철. 이재영이 빈자리로 9대 6에서 10대 6 기회. 하지만 이렇게 물러설 수 없는 흥국생명. 노란의 언더토스 박정아의 연타성. 박정아가 연타를 성공하면서 이정철 감독은 또 웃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기업은행이 5세트에 들어와서 역시 이 매서운 창의 모습을 보여주네요.
예. 그러자 흥국생명은 더욱더 바빠집니다. 김수지의 서브, 몰려있는 흥국생명. 매치포인트 기업은행. 길게 서브. 끝내기 기회. 하지만 끈질기게 맞선 흥국생명 연타성. 승점이 같아질 수 있는 기회. 미셸의 득점과 함께 흥국생명과 IBK 기업은행은 똑같이 승점 53점 53점, 상대 전적 3승 3패 똑같아지는 오늘 경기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초반 분위기 흥국생명이 매우 좋았지만 기업은행이 버티면서 4세트에 이 박정아 선수의 서브 그 흐름에서 완전히 가져왔었죠.
예, 오늘 양 팀의 정말 피말리는 1위와 2위의 맞대결 빅매치. 결국 오늘의 결론은 양 팀이 53점으로 똑같아지는 승점을 보는 오늘 경기가 됐습니다. 자, 오늘 흥국생명과 기업은행의 맞대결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장소연 해설위원, 캐스터 이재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 계양체육관입니다.